오늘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주인공은 일본에서 온 유학생 사노 준코인데요. 그녀는 한국에서 이십칠 일간 유학을 하며 놀랍고도 뜻깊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 짧은 기간 동안 한국의 아름다움, 따뜻함, 그리고 놀라운 발전을 직접 체험한 그녀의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먼저 준코가 한국행을 결심하기까지 그녀의 마음에는 많은 걱정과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일본 내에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는 좋지 않았고, 이는 그녀에게 불안 요소로 다가왔습니다. 일본 언론은 종종 한국과의 역사적인 갈등이나 정치적 대립을 부각해 보도하곤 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일본인들은 한국에 대해 다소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준코도 이러한 환경 속에서 자라났기에 한국으로 떠난다는 결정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죠. 한국에 가기로 결정했을 때 솔직히 말해서 걱정이 많았어요. 특히 일본 뉴스에서 자주 접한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았죠. 과연 제가 일본인으로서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이렇듯 준코는 출국 전 한국에 대한 편견과 두려움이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특히 한국인들과의 첫 만남이 어색하거나 좋지 않은 경험으로 남을까 걱정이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용기를 내어 한국으로 향했고, 그 결심은 준코의 삶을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준코가 한국에 도착한 순간부터 그녀의 걱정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공항에 내리자마자 한국인들의 미소와 친절함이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처음으로 한국에서 겪은 사람들과의 만남은 준코의 마음속 두려움을 기쁨으로 바꿔놓았죠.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첫 번째로 느낀 것은 사람들의 미소였어요. 제가 공항에서 길을 찾지 못해 헤매고 있었을 때 한국인이 다가와 친절하게 도와주셨어요. 그 순간부터 저는 제 걱정이 기우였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죠. 준코는 이후 한국에서 다양한 장소를 방문하며 수많은 한국인들을 만났습니다. 놀랍게도 길을 걷다가 낯선 이들이 그녀에게 인사를 하거나 길을 헤맬 때마다 주저없이 도와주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을 때도 종업원들이 따뜻하게 음식을 추천해주고 그녀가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주는 모습은 그녀에게 한국인들의 진심 어린 환대를 느끼게 했습니다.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었을 때 직원분들이 음식을 추천해주시고 심지어 직접 먹는 법까지 가르쳐주셨어요. 그분들의 따뜻한 미소와 친절함은 제가 처음 상상했던 한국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저는 그 순간 이곳이 정말 특별한 곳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이런 따뜻한 마음은 준코의 불안을 완전히 날려버렸고 그녀는 점점 더 한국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 중 준코가 가장 깊이 느꼈던 것은 한국인들이 과거의 역사적 갈등을 넘어서 그녀를 따뜻하게 대해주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본과 한국은 오랜 역사적 갈등과 상처를 공유하고 있기에 준코는 이 점이 가장 큰 걱정거리였습니다. 그녀는 혹시라도 자신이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거나 냉대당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죠. 처음엔 사실 두려웠어요.
일본과 한국 사이에 있는 역사적 갈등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일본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차가운 시선을 받을까 봐 걱정이 됐어요. 하지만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오히려 한국인들은 그런 점을 개의치 않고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준코는 한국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중 누구도 그녀에게 역사를 이유로 차갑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국인들은 그녀가 일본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더욱 친절하게 대해주며 서로의 문화를 존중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준코는 인간관계에서의 진정한 화합과 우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저를 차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저와 이야기 나누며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때 저는 역사적 갈등이 우리가 함께 나아갈 미래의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존중할 때 진정한 화합과 우정이 가능하다는 것을 느꼈어요. 준코는 한국에서 머무르는 동안 한국 문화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케이팝 한국 드라마 그리고 한식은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국 문화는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케이팝의 에너지가 넘치는 무대, 한국 드라마의 감동적인 이야기, 그리고 한식의 다채로운 맛까지 모든 것이 너무나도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케이팝은 그녀에게 가장 큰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케이팝의 인기가 있지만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케이팝 문화는 훨씬 더 강렬하고 역동적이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아이돌 그룹을 보며 그들의 춤과 노래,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에 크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케이팝의 성공 비결이 한국의 독창성과 열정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 드라마는 감동적이고 몰입감이 높아 준코를 매료시켰습니다. 일본에서도 한국 드라마는 인기가 많았지만 직접 한국에서 시청한 드라마는 더욱 특별했습니다. 그녀는 드라마 속에서 보여지는 한국의 일상과 가치관을 보며 한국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드라마 속 이야기들은 한국 사람들의 삶과 문화를 잘 담아내고 있었고 특히 가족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준코는 한국 음식을 경험하면서 한식의 깊은 맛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도 한식을 접할 기회가 있었지만 한국에서 맛본 한식은 훨씬 다채롭고 풍부한 맛을 자랑했습니다. 특히 비빔밥은 그녀의 최애 음식이 되었고 이후 한국 음식을 더 많이 경험하고 싶다는 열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비빔밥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신선한 채소들과 매콤한 고추장이 어우러져 깊은 맛을 냈죠. 이런 음식들은 단순히 맛있는 것 그 이상으로 한국의 문화를 느끼게 해주었어요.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준코는 한국의 빠른 발전과 기술 혁신에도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과 아이티 인프라는 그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발전된 모습은 정말 놀라웠어요. 대중교통 시스템이 편리하고 아이티 기술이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는 것을 보면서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준코는 한국의 빠른 인터넷 속도에 큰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일본에서도 인터넷은 발달했지만 한국의 인터넷은 그 속도와 접근성에서 더 앞서 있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을 통해 다양한 서비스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점도 한국의 발전된 기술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특히 한국의 인터넷 속도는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르더라고요. 어디서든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었고 스마트폰으로 대중교통 정보나 음식 주문 등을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어요. 또한 그녀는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스템에도 감탄했습니다. 일본과 달리 한국은 음식물 쓰레기를 철저하게 분리 배출하며 이를 통해 환경을 보호하려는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한국이 환경 문제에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스템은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이런 부분들은 일본도 한국에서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해요. 준코는 한국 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 커졌습니다. 그녀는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한국인의 정서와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어는 정말 아름다운 언어라고 생각해요. 특히 존댓말 문화를 배우면서 상대방을 존중하는 한국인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고 의성어와 의태어의 풍부함에 놀랐어요. 준코는 한국어 학습을 통해 한국인들이 얼마나 예의 바르고 존중하는 문화를 가졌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존댓말과 반말의 차이를 배우면서 나이와 지위에 따른 예절을 중요시하는 한국인의 문화를 이해하게 되었고 그 안에 담긴 정서가 매우 특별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사람들의 깊은 존중과 배려의 문화를 느낄 수 있었어요. 한국어의 아름다움은 단순한 언어적 표현을 넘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준코는 이십칠 일이라는 짧은 유학기간 동안 한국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귀국 후에도 한국에 대한 애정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을 통해 자신이 크게 변했다고 느꼈고 이제는 더 많은 일본 사람들에게 한국의 진정한 모습을 알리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이제 제 꿈은 더 많은 일본 사람들에게 진짜 한국의 모습을 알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양국 관계도 반드시 좋아질 거라고 믿어요. 준코는 한국에서 느낀 따뜻함과 환대, 그리고 한국 문화의 매력을 일본에 전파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는 한국과 일본이 과거의 역사적 갈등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세계에 보여주는 따뜻한 미소와 마음이 세계 평화를 향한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더욱 널리 알리고 우리의 문화와 정신을 세계에 전하는데 우리 모두가 함께 동참합시다. 여러분의 작은 친절과 미소가 세계 평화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애국심과 따뜻한 마음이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사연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